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였은즉 우리가 아니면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말씀하신 것처럼 이 사람들은 약속을 받지는 못했어요. 예수님이 오실 거라는 건 알았지만 예수님이 오신 걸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도 이 핍박을 견뎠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구원이 이루어질 걸 알고 그렇게 한 것이에요. 그리고 이 더 나은 부활을 우리가 이제 이런 핍박이 있을 때 갈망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빅터 프랑클이나 그 아우슈비츠에서 그 들어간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유대인이 아닌데도 들어가서 고생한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이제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아우슈비츠에서 나왔을 때 물어봤답니다. 거기서 믿음 잃어버리지 않았느냐, 그 큰 환난 속에서 이렇게 이제 물어봤더니 그 생존자가 빅터 프랭클이나 많은 사람에게 얘기하더래요. 왜 거기서 믿음을 잃어버리냐고. 작은 불은 비가 오면 꺼지지만 큰 불은 오히려 비가 오면 불이 더 커진대요. 여러분, 약한 믿음은 자그마한 고난에 쉽게 넘어질 수 있지만 오히려 믿음이 강하잖아요. 엄청난 핍박에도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왜? 이 세상에 소망을 두는 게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 소망을 두기 때문에, 더 나은 부활을 바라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시편 칠십삼 편에 이렇게 이제 보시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아삽이 이렇게 보니까 이해가 안 가, 이해가. 아니, 악인들은 어떠냐면 세상에 복권을 샀는데 당첨이 백 개나 돼. 또 이 악인들은요, 집을 샀는데 집값이 자기가 산 것만 올라. 게다가 결혼을 했는데 미녀 미남을 만나고 자식을 낳는데 아들 쌍둥이를 낳고, 옛날에는 아들 쌍둥이가 복이었는데 요즘은 좀 생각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쨌든 뭐 하는 일마다 잘 되네. 그런데 나는 하나님 이렇게 진짜 깨끗하게 믿고자 자기를 수양하면서 진짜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사는데 아침마다 징계야. 아침마다. 분초마다 힘들어.
이렇게 힘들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나, 나같이 구원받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은 축복을 듬뿍듬뿍 주고, 저기 저 악한 사람 눈 진짜 막 양 이 저 악한 사람은 진짜 가다가 다리 뭉댕이가 부러지고 막 그래야 될 건데, 하는 일마다 잘 돼가지고 지가 하나님처럼 막 큰 소리 뻥뻥 치면서 살면 나처럼 살아야 된다 그러고 막 돈이 엄청나게 모여드는 거예요. 하도 그냥 막 소리 했었고 주변 사람도 아이고 구원받아가 저렇게 산다고 막 욕 얻어먹고 그러니까 진짜 어찌 이런 일이 참 이러고 있는 거예요. 해답 어디 있습니까? 해답 어디 있죠? 시편 칠십삼 편 한번 보실까요? 십육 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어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내게 심히 곤란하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저희 결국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저희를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저희가 어찌 그리 졸지에 황폐되었는가 놀람으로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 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 저희 형상을 멸시하리이다. 예. 여기 이런 어려움을 당하고 곤란한 생각이 있었는데 지금으로 말하면 교회 딱 오고 말씀 배울 때 다 깨달았어요. 다 깨달았습니다. 뭘 깨달았죠? 알고 보니까 그 큰 소리 뻥뻥 치던 사람들이 알고 보니까 잔치집 돼지요. 소가 맨날 맨날 일하면서 참 이렇게 힘, 힘든 거예요. 근데 일하고 딱 들어오면 저기 돼지란 놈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먹기만 해요. 게다가 말도 많은, 얼마나 많은지 꼴꼴 꼴꼴 하면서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얼마나 신나게 다니는지 몰라요. 근데 더 화나는 것은 요즘 일이 얼마나 많아졌는지 몰라요. 엄청나게 일이 많아졌어요. 왜 이렇게 일을 많이 시키는지 모르겠어요. 소가 입장에서 보니까. 근데 더 놀란 것은 돼지는 더 많이 먹여. 그 돼지는 막 먹으면서 자랑하면서 나는 진짜 잘 먹고 피둥피둥 살찐다고 꼴꼴거리면서 있어요. 근데 어느 날 힘들게 일하고 집에 딱 들어왔더니, 외양간에 들어왔더니 요즘 돼지가 안 보이네. 그 꿀꿀거리던 돼지가 소리가 안 나요. 잔치집 돼지였던 거예요.
이게 여러분, 우리는 곧 죽어도 천성에 들어갈 사람, 더 좋은 부활을 맞이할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핍박이 있을 때 더 좋은 걸 바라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뭐가 좋아져요? 믿음이 훨씬 좋아져요. 왜 핍박 가운데 믿음이 좋아지죠? 고린도 후서 한번 보시죠. 고린도 후서. 여러분, 핍박을 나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느 단체에 가든 반드시 언젠가는 핍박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 한번 보시죠. 팔 절 구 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힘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 마음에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뢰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뢰하게 하심이라. 예. 여러분 보십시오. 정말 바울 사도는 사형 선고 알죠? 요즘은 의사가 아니 보니까 한 육 개월 정도 사시겠네요. 이게 사형 선고예요. 그러면 이게 형제 자매님들께서도 이제 그런 말을 듣고 사시는 거 보면 하루하루가 죽음을 향해서 가는 것이 이렇게 곁에서 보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제 살 소망을 끊어버리고 점점 뭘 끊어버리고 진짜 어떻게 되냐면 간절한 마음으로 부활을 소망해요. 그리고 의지할 거 없어요. 이제 뭐 자식이든 아내든 뭐, 뭐 필요 없어요. 하나님만 딱 보게 되는 거예요. 바울 사도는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진짜 요즘으로 말하면 하버드 출신. 그 다음에 또 그 자기 로마 시민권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결정적인 게 이거예요. 그 로마 시민권은 써본 적이 없거든요. 자기 지식이 있지만 그 지식 가지고 전도한 것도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이 정도 전도하면요, 이런 거 있습니다. 내가 주를 위해서 어떻게 희생했는데 이 정도 희생했으면 좀 하나님께서 알아서 도와줘야 되지 않나, 이런 마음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런데 죽음의 순간이 딱 오니까요, 자기가 기대했던 그것조차도 기대할 게 아니에요. 그건 알고 보니까 자기 공로 의지한 거지 하나님 의지한 게 아니에요. 진짜 핍박도 사형 선고 당할 만큼 큰 핍박을 당하잖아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하나님만 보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만 보이고 하나님만 의뢰하게 되는 거, 이게 뭐냐면 진짜 믿음이거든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 있는 이 사람들이 진짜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정말 귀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또 이런 핍박이 있을 때 이들이 참 우리 막 눈물 흘리며 막 괴롭다고 외치면서 있었던 게 아니에요. 여기 사도행전 오 장을 보시겠습니다. 사십 절입니다. 저희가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저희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하니라. 예. 제가 이제 중고등학교 때 그 서시를 배우잖아요. 윤동주 시인의 서시. 이 서시를 이렇게 읽어보면 그 마음이 전해지잖아요. 잎새 이는 바람에도 괴로웠다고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데 그 괴로움이 뭐죠? 독립운동 일제시대 때 하는데 친구들이 하나둘씩 잡혀가는 거예요. 아는 지인이. 자기는 대학생이라 인텔리 중에 인텔리거든요. 근데 국가의 상황을 알아요. 나라 독립하기 위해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나는 일본에 와서 공부해가지고 유학해서 나 진짜 그 입신양명을 위해서 이렇게 사는 게 맞냐? 그러니까 잎새 이는 바, 이게 싹 바람만 불어도요, 이런 소용돌이 속에서 내가 이렇게 사는 게 많을까? 여러분, 옛날 독립운동가들은 감옥 갔다 오는 게 훈장입니다. 안 갔다 오면 부끄러운 거였어요. 옛날에는 진짜 수치심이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 윤동주 시인이 그렇게 하다가 결국 감옥 들어갔잖아요. 감옥에서 죽은 걸로 알려지고 있는데 그거 그렇게 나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복음 전하면서 예수님이 죽었던 그 자리에 섰거든요. 형벌받던 그 자리에 섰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들이 너 전하지 마. 네 스승 예수가 죽었던 것처럼 죽는 거야. 협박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런 협박이 자기한테 영광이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처럼 죽을 수 있는 기회, 예수님처럼 복음 전하다 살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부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예수님처럼 영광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능욕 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면서요, 뭐냐면 오히려 핍박 가운데서도 신나게 복음 전했어요.
유명한 사건 아닙니까? 그리고 베드로는 어떻게 했어요? 나중에 그 유명한 쿼바디스라는 영화가 있잖아요. 로마 박해가 있으니까 로마에서 이렇게 나가는 베드로가 복음 전하다 나가니, 나갔는데 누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주님이네. 그래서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그랬더니 너는 그 환난을 피해서 가지만 나는 거기에 전도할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 십자가를 지고 간다고. 그게 Quo vadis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이게 복음 전하면서 그 핍박 가운데서 이 복음이 전해지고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너무 세상에 굴복할 필요 없어요. 이 신앙을 핍박이 있더라도 단단하게 지킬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핍박에도 견뎌온 게 이 믿음이거든요. 그 어떤 이들의 믿음이 우리까지 전해져 온 겁니다. 여러분, 에릭 리들이라는 그 불의 전차라는 영화가 있거든요. 한번 아카데미도 수상을 했기 때문에 유명한 영화지만 사람들이 제일 안 보는 영화 중에 하나예요. 보면 이해가 안 가고 재미가 없어요. 달리기만 주구장창 해요. 근데 아버지가 목사고 이 리들은 자기는 당연히 성직자로 클 거라고 했는데 달리기를 하나님이 능력을 주셔서 너무 잘 달려. 백 미터 기록자예요. 세계 기록 보유자예요. 올림픽에 나갔습니다. 영국 대표로. 그랬는데 세상에 무조건 출전하면 금메달이라고 영국에서는 너무 기대하고 있었는데 백 미터 달리기가 일요일 날이에요. 교회 가야 되는 날이네. 그래서 에릭 리들이 안 나간다고 선언을 했더니 난리가 나서 영국이 뒤집혀 버렸습니다. 그리고 한 번도 뛰지 않았던 사백 미터 나가겠다고 결정을 했어요. 여러분, 백 미터 달리기하고 사백 미터 달리기는 호흡부터 시작해서 달리, 주법이 완전히 틀리거든요. 그런데 사백 미터 나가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천육백 미터도 나갔어요. 계주도 나갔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사백 미터에서 세계 기록으로 우승을 해요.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마지막 장면이 제일 감동적인데 이 공산당이 있는 그 나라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천 년 역사 가운데서 핍박이 없었던 때가 없습니다. 그러나 참 이 시대는 여러분 복 받았어요. 우리나라는 이천 년 역사 가운데서 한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전쟁이 없었던 때가 한 번도 없었어요.
우리나라는 계속된 외세의 침, 침략이 있었습니다. 근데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전쟁을 안 볼 수 있는 유일한 시대가 지금 시대. 이렇게 잘 살던 시대도 역사상 한 번도 없었어요. 게다가 이렇게 확실한 복음을 받은 적도 한 번도 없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너무 편해요. 너무 편해요. 그리고 너무 이런 믿음을 상상할 수 없는 시대가 됐다는 게 오히려 불행한 것이 아닌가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생활 가운데서 정말 타협하지 않고 진짜 세상에 저항하면서 아무리 핍박이 있더라도 이 복음 지키면서 진짜 이 어떤 이들의 믿음을 우리가 지키면서 더 나은 부활을 바라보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